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사십 장에서 사십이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구십칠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에스겔의 내용을 살펴보면 에스겔 사십 장에는 에스겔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예루살렘에 인도되어 환상 가운데 새 성전의 자세한 모습을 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환상 중에 언급된 건물의 치수는 대단히 크기 때문에 그 치수는 상징적으로 보기도 합니다. 한편 사십 장의 기록 목적은 바벨론의 이스라엘 포로들에게 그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으며 새 성전을 지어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게 하는 데 있었습니다. 에스겔 사십 장에서 성전문, 성전의 동문, 북문, 남문과 뜰, 즉 안뜰과 바깥뜰이 묘사된 것에 비해 사십일 장에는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성전의 부속 건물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일 장의 내용은 모세의 성막과 솔로몬 성전에 있어서 성소와 지성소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성소문의 규격, 제사용품을 보관하는 골방, 부속 건물, 그리고 벽과 문의 장식을 설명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사십일 장은 성전에서 가장 성스러운 곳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같은 환상은 불경건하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룩함을 다시 회복할 마음을 갖게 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에스겔 사십이 장은 사십 장부터 시작된 성전의 환상이 끝나는 장으로서 성전 주위의 방, 곧 뜰에 있는 부속 건물에 대해 설명하며 성전 전체의 크기를 측량함으로써 성전에 대한 환상 설명을 끝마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이 장에 언급된 성전 주위의 방들은 북편 그리고 남편 뜰에 있는 방으로 제사장들이 제물을 두고 의복을 갈아입으며 지성물을 먹는 곳이었습니다. 한편 천사가 성전의 바깥에 나가서 측량한 성전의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십이 장은 분리를 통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더럽힌 하나님의 거룩한 성과 선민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이 상실한 거룩한 성이 회복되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